아니, 아, 나갈 건데요. 아니, 뭐 용하다고 하면 진짜. 씨. 진짜, 와.
어, 뭐라고?
아, 됐어요.
어머 어머.
꺼져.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내 이름이요. 우선은 종교적인 의식을 좀 하고 점을 봐드릴게요. 아니 그런데 신령님이 보고 조상님이 좌로 보고 우를 보니까 어? 본인은 점을 봐주기가 계속 싫어.
어,
어? 점을 봐주기가 싫고 본인이 지금 사 년, 삼 년, 삼, 사 년 안 가네. 본인 하, 이게 너무 지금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가 나는데 본인 뒤에 아버지랑 같이 오는 형국이에요. 본인이 본인의 아버지를 모시고 다닌다.
예.
양어깨에 아버지가 돌아가셔야도 돌아가셔야 되는 운세야.
아니, 아, 아버지는 돌아가셨습니다.
음, 그러니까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어?
어, 그때가 이제 코로나 한참 유행할 때니까 한 삼 년, 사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몇 년도에 돌아가셨냐고.
이게 제가 이게 아버지께서 십이월이라서 되게 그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예, 예.
그런데 이 아버지가 너 멈춰라. 그만해라. 어? 아들아, 그만하고 정신 차리고 살아. 왜 이렇게 모르겠어. 이 지금 아버지 망제가 좋은 대로 극락을 가셔야 되는데 죽은 사람이 겉눈은 감고 가도 속눈은 뜨고 갔다고. 어, 이 아버지가 눈을 계속 뜨고 있는 형국으로 보이고 본인 사주 자체가 지금 본인 사주 자체라기보다 지금 본인 상태가 원망, 증오, 분노, 토끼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아주 그냥
아니, 그러니까 제가 사실 아버지께서 저를 좀 늦은 나이에 낳았고, 그 저희 집에서 제 성을, 이제 아버지 성을 이을 사람은 저밖에 없는데, 그냥 어머니께서 저한테 너무 좀 모질게 대하셔가지고, 그래서 약간 사실 좀 신기했던 게 좀 안 좋은 마음 먹고 있긴 했었거든요.
어, 음, 음. 뭐 죽으려고 생각을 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어머니께서 자꾸 뭐 누나들만 챙겨주고, 속된 말로 어머니께서 좀 밀어주셨으면 해서, 아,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냥 부모가 죽어서라도 자식이 잘 되면 좋다. 아버지 사망보험금 보니까 뭐 나쁘지 않고, 어머니도 이제 온몸도 아파하시고 이러니까 어머니 사망보험금을 제가 받으면 저도 좀 잘 풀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했거든요.
뭔 개소리 하는 거야.
아, 아니, 그- 그래도 제가 잘 지내야 되니까요.
아니 너 본인 잘 지내는 거랑 본인이 사망보험금 받, 그러니까 본인이 지금 사망보험금을 받아서 본인 팔자를 고치겠다 이거야?
뭐 그렇죠. 근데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는 거니까 저도.
어머 너 패륜아야 이거는.
정신이 무슨 달나라가 있어. 이게 무슨 개소리야.
그러니까 제가 코로나 때 자영업을 하다 좀 망하기도 했고,
너만 망했어? 다 망했지?
아, 그리고 어머님이 좀 도와주시면 더 잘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거 망해가지고 좀 메꿔보려고 이제 좀 코인 좀 하다가 이것도 지금,
어머. 그러니까 지금 계속 헛다리 짚고 있네. 그래가지고 지금 본인이 어쨌든 금전적으로 좀 쪼들리고 힘들고 어? 잘 돼볼까 하고 비트코인도 하고 별 쇼를 했는데 그게 안 돼서 아버지가 돌아가신 사망보험금을 어머니가 풀지도 않고 누나들한테는 도와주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나한테는 돈을 안 쓰고 그래서 엄마가 죽어서 엄마 사망보험금을 본인이 받고 싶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저도 재기하려고 하는 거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어머니께서 결혼만 하면은 뭐 돈도 다 주고 하겠다 하는데, 지금 이렇게 빚쟁이인 저한테 누가 결혼을 하겠어요, 이 대한민국 현실에서.
머리 미안한데 본인은 머리라고 표현하기도 그래. 대가리 좀 고쳤어. 대가리 좀. 그게 빈대가리지 그게. 어?
근데 제가 오죽하면 그러겠습니까? 저도 살아보려고 하는데 안 되니까.
야! 오죽해도 X병아 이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아, 그러니까 제가 어찌됐든 여기 왔고, 어떻게 보면 제가 고객이잖아요.
어머. 얘 너 같은 거 고객으로 안 둬요.
그럼 이제,
너 어떻게 하다가 여기까지 왔어? 신청을 해서.
아, 그러니까 선생님 좀 이렇게 도와줄 수도 없나 해서 뭐, 아, 요즘 뭐 이런 거 보면은 뭐 굿 같은 거 갖고 사람 좀 명을 좀 재촉한다든지.
뭘 도와줘? 자빠졌네 씨. 어머 정신병. 어머 어머 어머.
저는 그래도 나름 진짜 지푸라기라도 잡으려고 뭐 용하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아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이 미안하지만 이게 본인이 뇌가 없는 것 같아. 전두엽이 어떻게 된 사람 같아. 이거는 점을 봐줄 수가 없어. 나 안 봐. 그런데 아, 이 열이 받아. 어떡해. 너무 화딱지가 나고 내가 한마디만 해줄게. 본인 아버지가 멈추래.
예.
본인이 뭔 짓거리를 하고 다니고 뭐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멈춰. 더 하다간 너 깜빵 가. 너 쇠고랑 차. 어? 너 진짜 삐뽀삐뽀 소리가 들리고. 아우 씨. 아 근데 아우 나 이 욕밖에 안 나와.
아니,
일단 지금 이게 지금 점을 보
아니 선생님 근데 진짜 저희 아버지 목소리가 들리긴 해요?
들리니까 말을 하지. 너 멈추래. 너 뭔 짓거리해.
아니 근데 저도 진짜 용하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보고 왔는데, 아니 뭐 이렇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만 하고 그냥 저 완전 뭐, 뭐 전두엽 없다고요? 아 그런 말씀 하시니까 진짜 기분 졸라 나빠요, 씨. 네?
씨.
그래요, 씨.
어? 아니 여기서 지금 장난하는 거야?
아, 여기서 이렇게 마...
뭐 하는 거야? 꺼져 꺼져. 야, 나 촬영 안 해. 야! 야, 여기 봐봐. 촬영 안 해.
아니, 아니 나갈 건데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니 뭐 용하다고 하면 진짜 씨. 진짜 와.
어, 뭐라고?
아 됐어요.
어머 어머.
꺼져. 아.